근본의 것을 선과 악을 깨달아야 한다. 사람들이 보면서도 깨닫기는 하는데 근본의 것을 못 깨닫는다. 그리하면 근본 목적을 할 수가 없다. 가령 회개하라고 하였더니 자기 근본의 것을 회개하지 않고 일반적인 것만 회개했다. 그러면 해결이 안 된다. 성경의 것과 이 시대의 것들, 근본의 것을 깨달아야 제대로 깨달아 그에게 사명을 주어 행하게 하신다. 그리고 하나님은 이 시대, 그를 통해 목적을 행하신다. 일을 하기는 하는데 하나님의 생각대로 근본의 것, 원하시는 것을 해야 된다. 부분적으로 알고 하면 완성이 아니다. 완전히 알고 하여야 완성되어 뜻을 이루고 역사를 펴간다. 말한 자의 근본을 알아야 그 뜻이 이루어진다. 구약시대도 신약시대도 하나님이 보실 때 완성의 시대가 아니다. 과정의 역사다. 그 시대 급으로 볼 때는 완성했다고 보지만 전체 총 역사로 볼 때는 하나님의 뜻을 완성한 시대가 아니다. 그 시대에 해당되게 부분적으로 완성한 시대다. 성약까지 해야 완성이다. 삼 층 건물을 지을 때 일 층 완성하고 이 층 완성했어도 삼 층 집이기 때문에 한 층 더 건축해야 완성한 건물이 된다. 이와 같이 역사도 성약 역사를 해야만 완성한다. 성약 때 열매 열듯 하여 끝난다. 하나님은 섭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확실히 파악하고 잡초 뽑아내듯이 다 뽑아내라 하셨다. 거짓되게 행한 자들이다. 모두 농부되어 잡초들을 뽑아내라 하셨다.